자, 우리가 4강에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 구체적인 식을 알려줬거든. 봐. 큰 틀은 이거였어.
미안하다.
일을 하잖아? 그럼 일한 만큼 물체는 에너지를 획득하게 되고 이 에너지를 이용해서 새로운 형태의 일을 할 수 있어.
네.
예를 들면 그림으로 봐봐. 이 물체를 위로 들어올리는 일을 한다?
네.
그럼 여기서 들어올린 만큼 뭐를 갖게 돼?
포텐셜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를 갖지?
위치 에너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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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참
에너지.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올리는 일을 했어. 그랬더니 뭐가 생겨?
위치.
EP, 즉 위치 에너지 또는 포텐셜 에너지라고 표현하는 에너지가 생겼어.
예, 맞습니다.
이때 이 물체는 아래로 낙하하면서 새로운 형태의 일을 할 수 있다고. 자, 이때 여기서
네. 뭐라고?
이걸 들어 올리는 사람이 한 일이지, 이건?
오.
이거 들어 올리는 사람이 한 일이고, 여기서 말하는 일은 얘가 떨어지면서 새로운 뭐 말뚝 같은 거를 쳐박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네. 중력이 아니.
말뚝에다 힘을 가해서 이동거리를 만드는. 알겠어?
나.
요게 이제 일을 하면 에너지가 생기고 에너지가 있으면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다 보니까 EP를 구하는 식이 여기서 나온 거지. 일한 만큼 에너지가 생긴다로 EP 구하는 식 만든 거 아니야?
MGH MGH
내가 얘를 들어올리기 위해서 줘야 될 힘이 몇인데?
MGH
내가 여기서 얘 무게만큼 내가 힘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이 무게가 얼마큼인데?
MG.
mg만큼 힘을 줘야 되지. 그럼 위로 이동시켰다는 거는 높이로 표현하잖아.
높이를 줘야죠.
그래서 포텐셜 에너지는
MGH.
MG.
mgh 이렇게 처리된 거지.
그러기 뭐지 MG
맞아? 힘 곱하기 이동거리 한 만큼. 내가 일한 만큼 에너지 생겼다 이거 아니야? 자, 두 번째 경우 봐봐.
그렇죠.
물체에다가 힘을 가해. 힘을 가해서 그 다음에 이동거리를 만들었지.
E A
이동거리를 만들었어. 그리고 뭐가 생겨? E, K 운동에너지가 생기겠지?
E A K.
운동에너지.
예.
우리 운동에너지식 뭐라고 배웠어? 전 시간에?
2분의 1 MV 제곱.
2분의 1 MV 제곱.
2분의 1 mv제곱이라고 했지. 근데 내가 이거 유도 안 해줬지.
뭐, 너 왜 기억해?
해주셨어요? 그거 다 안다니까.
기억을 하네.
이거를 유도 안 해줬잖아. 얘는 내가 유도해줬잖아. 이게 힘 곱하기 이동거리 아니었어?
예.
네.
이게 힘 곱하기 이동거리였잖아.
네.
근데 얘도 원래 힘 곱하기 이동거리야. 다만 이게 그 형태로 안 보이는 것 뿐이지.
안녕.
그래서 그 형태로 바꿔줄 테니까 잘 봐.
봐봐봐. 눈은 똑바로 떠.
우리가 중딩 때 배웠던 거다. 중2.
저희 중학교 안 나왔는데.
가속도에 대해서 배우는데
개소리.
안 나왔어요.
질량분의 힘.
가속도는 질량분의 힘이다 이렇게 해서 배워.
이거 저번에 해주셨는데.
F는 얼마야?
힘에는 비례하고 질량에는 반비례한다. 그래서 이거 식으로 어떻게 적어? A는 M분의 F 아니었어?
네.
근데 이게 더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는 힘에 대한 정의였다고.
마.
힘이란 질량을 갖는 물체가 가속할 때 가속한 만큼이 힘인 거지. 맞아?
그런 의미.
자, 봐봐. EK 운동에너지. 내가 준 힘 곱하기 이동거리만큼 일한 거고 그 일한 게 바로 운동 에너지가 된 거지?
예.
맞아? 자, 힘을 어떻게 처리할 수 있다고 아까?
마.
MA.
MA.
마마.
맞아?
아,
마스.
이거 보는 순간 뭐 떠오르지 않냐?
힘.
AS 102 3번씩.
I EAS는
EAS. 아, 그러네.
에? 어, 씨.
3번지.
그러면 AS만 남기면 어떻게 돼?
그만해.
2분의 1 V제곱 마이너스 V0 제곱 이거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뭐야.
맞지?
아니, 씨.
지금 이 물체는 뭐 한 상태에서 시작했지? 정지한 상태에서 시작했지.
네.
정지했으니까 이거 없어지는 거 맞냐?
그러네.
그럼 AS는 뭔 거야? 2분의 1 V제곱인 거지. 그럼 결과적으로 뭐가 돼? 2분의 1 MV제곱이라고.
M V제곱.
와,
오,
그래서 일한 만큼
와,
네.
에너지 생긴 거라고.
진짜.
맞지?
어, 뭐야 저거. 진짜 에반데.
그래서 내가 전 시간에 얘기해 줄 수가 없었어.
진짜 에반데.
너가 등가속도 식을 모르잖아. 이걸 모르잖아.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얘기해 줄 수 없었고, 오늘은 이걸 배웠으니까 이렇게 되는 순간 아!
닥치고 외워.
그러면 힘을 가한 만큼 일한 거구나 하면 되겠지?
근데 V0는 처음 게 없으니까 0인 거예요? SX는 거예요? V0요?
정지니까 0이잖아.
정지였으니까 0으로 쳐야 되는 거죠?
처음에 정지 상태에서 시작했으니까.
오케이, 저 출근할게요.
정지 상태에서 시작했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다.
정, 수, 정지, 성수.
하하하. 재밌다.
더 놀라운 거 해줘?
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좋아요.
정지 상태에서 얘는 운동 에너지를 갖게 되면서, 잘
근데 막 역학적 에너지도 그거 가지고 증명해주면 안 돼요?
네.
들어, 얘는 운동 에너지를 갖게 되는데 이 과정 동안이 무슨 운동을 하는 거냐?
네.
그러면 등가속도 운동하면서 결과적으로 등가속도 운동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운동 에너지를 획득하는 거거든?
네네.
자, 봐봐.
네.
에반데.
에바가 아니지. 처음 속도 몇이었다고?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제로.
어,
제로.
처음 속도 제로였다고. 그러다가 등가속도 운동 해갖고 여기 가는 거지.
예. 네.
네.
자, 힘 곱하기 이동거리 한 만큼이, 즉 일한 만큼이 운동 에너지 되는 거 맞아?
네.
자, 여기서 말한 힘이 F equal MA였어.
네.
다음에 이동거리는 S야.
A
S,
맞지?
J S 예.
우리가 가속도 어떻게 정의하지?
가속도는
F,
T분의
T분의 A T
시간분의
델타 V
A T
속도 변화량
델타 V.
A T 아니에요?
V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인데 어차피 지금 처음 속도 제로잖아.
아. 네.
그지? V 나중 속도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네. 네.
그지? 다음 S는 어떻게 구하지? 면적 아니야?
어,
네.
자, 여기가 시간 T고 여기서의 속도는 AT 아니냐?
네.
맞지? 그럼 이 자리가 아 그냥 이거 나중 속도로 하면 된다. 그냥 V로 하면 된다.
기울기 곱하기 면적.
T는
T초일 때 V라고 쳐봐. 그럼 여기 면적이 몇이야?
2분의 2분의 1
2분의 TV.
2분의 1 VT 제곱 되는 거 맞아?
TV. 어?
네.
맞지?
초.
그럼 요거 가지고 식을 바꾸면 요 빨간색 자리가 2분의 1 VT, 이 V 나중이지.
대박.
V 나중 그 다음에 T 제곱 이렇게 된다고.
예.
맞지?
네, T 제곱 왜 나온 거예요?
아, T 제곱이 왜 들어가?
T만 거잖아요.
T 제곱이 왜 T만 넣으면 되지.
네.
그러고 보니까 얘 폭이 T 약분되는 거 보이냐?
아이고.
T 약분되지? 남는 것들 딱 조합해봐. 2분의 1 있고 M 있고 그냥 V 나중 제곱 V 제곱.
2분의 1 MV 제곱.
쉣.
결국 힘 곱하기 이동거리라니까?
이거 이제 쓰기 귀찮으니까 이제 씌울게요.
귀찮으니까 달리기만.
섹스 섹스
오늘 셀카야 씨발 이거.
원준이 얼굴도 한 장.
그러니까 등가속도 운동식으로 보나 저 이동거리가 면적이다. 요걸로 보나.
오늘은 여기까지인가요?
그 너네가 이걸 느꼈으면 좋겠어. 2분의 1 mv 제곱이라고 하는 식 자체가 힘 곱하기 이동거리로 만든 식이야. 똑같아 얘랑. 알겠지? 일한 만큼 에너지 생긴다. 일한 만큼 에너지 생긴다. 똑같은 거라고.
예.
알겠지?
예.
섹스 섹스.
그만해 진짜 기자. 어?
어차피 저희밖에 못 보게 올릴 거 아니에요.
됐지? 지금도 이제.
야 지수쌤이 봤어.
고지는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laughs> 하지 마.
야, 이렇게 봐도 이해되지 이젠.
네.
네.
이렇게 봐도 면적이 이동거리니까 힘 곱하기 이동거리인데 가속도는 이렇게 처리하고 그럼 V, 이 T가 싹싹 지워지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식으로 바뀐다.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건가요?
아니야. 이제 운동에너지식 유도 끝났고
아 진짜 살려주세요.
이제 탄성 포텐셜 에너지 관련된 걸 해야 돼. 탄성 포텐셜 에너지. 아, 이거 알아야 돼! 모르면 문제 못 푼다. 야, 진짜 내 딸도 안 그래. 어?
시저 시저 시저.
아, 진짜 정신이 혼미해지네.
저희도 엄미해요. 지금 4시간 동안 물리만 하고 있어.
이제 끝났어.
아 재밌다.
어지러지나.
와 병모쌤 약간 유아교육과 잘할 것 같아.
탄성 포텐셜.
저희 수요일에 와야 돼요, 클리닉?
오케이.
와야지.
오호.
요일별로. 그때 전 시간에 정했던 요일 있잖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응 아니다.
근데 원준이 방앗간 본 적은 있어요?
저 새끼 한 번도 안 온 거야.
한 번 왔어요 한 번.
한 번 왔어?
지구 직보 때.
아, 그래?
딱 한 번.
미친 새끼. 아유, 좀 열심히 좀 해.
미친놈이야.
열심히 좀 해요.
저 언제 갈까요?
내 생각에 오늘 풀 문제가 많아. 한 시간 갖다 안 돼.
선생님 우주인데.
한 2시간 이상 잡고 와야 될 거야.
수요일에 가도 되고.
쌤 근데
응?
그러면은 키를요 저희가 안 어디다 숨겨놓고 저희가 그냥 열고 들어갈 수 있게 해주면 안 돼요?
안 돼.
저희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숨길 데가 없어서 안 돼.
아니면은
내가 아무리 찾아봐도 숨길 만한 데가 없더라고.
일찍 가고 싶은데.
아니면은 그 근데
근데 나 일찍 와. 1시면 와 있어.
아, 점심 전에 가고 싶은데.
근데 문제가 막 그렇게 열어놓으면은 저희가 거기서 아지트로 서볼 수도 있어가지고.
아, 나 실제로 그런 것도 당해봤어. 그래서 술 처먹다가 나한테 걸려서
지금 CCTV 있는데 뭐 어때?
뭐 어떻게 됐어요?
어? 뭐 어떻게 돼? 지랄하고 씨. 그 전에 학원에서 그 비밀번호 알려줬더니 열고 들어와서 술 처먹고서 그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렸다 딱 걸렸지. 아, 소주병이
병신 아니에요?
와, 뭐야?
새우깡이야. 어떤 미친 새끼야.
에바야.
어?
개병신 아니야?
버릇도 그거 안 버리냐?
자, 이거 봐.
치밀하게 해야지.
정리해줄래?
쌤, 근데 지금 탄성 포텐셜 에너지 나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충분히 할 수 있어.
아니, 이게 받아들일 수용할 상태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돼 있어 지금.
아니, 애들.
눈빛이 살아있잖아.
아, 지금은 혜성이 지금 놀자판이고 성훈이 지금 자폐아 마인드고 승준이 죽었고.
봐봐. 눈빛 살아있어.
아, 재밌어.
진짜 미친 새끼다 진짜.
탄성 포텐셜 아니에요.
야, 이것만 하고 마무리하자. 나 이것만 설명하려고 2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쟤를 15분 남았는데 하는 건 좀.
탄성 포텐셜이 에너지 식이 이제 2분의 1 kx 제곱인데 일단 이것부터 하잖아.
네, 착하니까 봐줄게.
에너지라고 하는 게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잖아.
네.
중력 포텐셜 같은 경우 얘를 들어 올려놓으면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지.
네, 중력이라서.
네.
이때 이걸 식으로 표현할 때 내가 일한 만큼, 그래서 MGH라고 적은 거잖아. 탄성 포텐셜도 마찬가지야. 내가 얘를 압축을 시켜서 눌렀어. 압축을 해서 누르면 얘가 원래대로 돌아오려고 하는 그게 있단 말이지. 그 원래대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다른 물체에다가 힘 가하고 이동거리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 용수철도 에너지가 있다는 거야.
민병모 선생님.
누르면 그 압축되는 만큼 얘가 에너지를 응축하게 된다고.
너 땡기는 것도
그게 얼만큼이냐라고 했을 때 이 식이거든.
나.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줄게. 봐.
나.
오케이.
이게 용수철 특징이야. 비비비비비비비비 용수철이 이렇게 있으면 뭔 소리야?
좀 별론 것 같은데.
용수철에
용수철 상수.
이동거리를 만들잖아? 이걸 자꾸 쭉 당겨.
네네.
당기면 당길수록 내가 줘야 될 힘이 어떻게 될까?
맞아요.
늘어나요.
늘어나겠지?
예.
야, 내가 당기면 당길수록 힘든 거 아니야?
네.
아니, 활시위도 마찬가지야.
빡세요.
활시위도 일종의 탄성력이잖아. 처음에 조금 변형시키는 건 쉬운데 이걸 많이 변형시키려면 점점 힘이 많이 든다고. 맞아?
<laughs>
얘도 요만큼 늘릴 때보다 이만큼 늘릴 때 더 많은 힘이 필요하고, 이때는 더 많이 필요하고, 이때는 더 많이 필요하다고.
그죠.
이게 비례해. 즉 이동을 많이 할수록 힘이 많이 필요하다고.
등가속도 운동이다.
이동을 많이 뭔 소리야? 이동을 많이 시킬수록 힘이 많이 필요하다고.
네.
맞지? 비례하지?
나.
이거를 식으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 힘은
나.
네.
이동거리에 비례한다고.
맞아요.
이동거리에 비례하는데 비례상수 K 붙이는 거야.
뭐야? 이승 용수철 선수.
비례상수 K. 다시 한번. 이 힘은 이 힘은 늘어난 길이에 비례해 이동거리. 아니, 이거 늘어난 길이라고 해볼까? 늘어난 길이.
늘어난 길이.
늘기 늘기.
늘어난 거리가 아니고 늘어난 길이.
해성 왜 그러는 거야?
늘어난 길이 x에 이제 비례하게 되는데 비례를 이퀄로 바꾸려면은 k라고 하는 상수가 필요하다고.
네.
왜냐하면 너 봐봐. 길이의 단위는 미터 아니냐?
네.
네.
힘의 단위는 뉴턴 아니야?
네.
그럼 미터를 뉴턴으로 바꿔줄 수 있는 장치가 바로 K인 거야.
네.
장치.
그럼 단위가 뭐 있어?
뉴턴.
미터분의 K지 뭐.
뉴턴 분의 미터.
미터분의 뉴턴이지.
미터분의 뉴턴이지. 미터분의 뉴턴이지. 미터분의 뉴턴.
미터분의 뉴턴. 그래야지만 여기다가 미터로 곱했을 때 약분돼서 사라지고 뉴턴으로 바뀔 거 아니야.
어.
네.
맞아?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계산해보니까 1m 당기면 10뉴턴이고 2m 당기면 20뉴턴이고 3m 당기면 30뉴턴이 된대.
네. 네.
그 비례상수 K가 몇인 거야?
10.
10. 미터당 10. 그 단위가 만약에 이 경우잖아? 그럼 저 K 값이 어떻게 되냐면 미터당 10뉴턴이 필요하다 이렇게 된다고.
귀여워. 귀여워.
그럼 여기다가 만약에 10m 잡아당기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미터 미터 사라지면서 100뉴턴만큼 힘이 필요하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100. 10m가 아니야.
맞아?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키로수.
귀여워.
됐지?
야.
자, 그러면 이제
세상에.
렛츠 파이트.
알았어. 요 K에 대한 의미 내가 설명해줬다.
촌놈이.
이거를 우리가 용수철 상수라고 하고, 용수철 상수라고 하고, 이 용수철 상수의 단위는
용수철 영상.
진짜 이름이 용수철 상수예요?
뉴턴 per 미터.
맞아.
제 K 이름이 용수철 상수야.
미터 per 미터.
탄성계수 아니에요?
용수철 상수, 탄성 계수라고 해도 되고 용수철 상수라고 해도 되고.
난 탄성계수라고 외웠지.
자, 그 뉴턴 per 미터. 됐지?
네.
이 경우에는 용수철 상수가 10 나온다는 거.
10.
10. 자, 그럼 끝났어. 자, 얘 봐.
먹고 싶다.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네.
얘도 결국 내가 해준 일만큼 에너지로 응축되겠지.
네.
내가 해준 일, 뭐 힘 곱하기 이동거리만큼.
이동거리. 아, 그 2분의 1 fx.
맞아?
네.
네.
힘 곱하기 이동거리만큼. 그럼 봐봐라.
네.
요 y 값이 힘이지.
예.
네.
이동거리는 여기서 x지.
X X.
그럼 결국 이 면적 아니냐?
네.
분의 1 F X
맞아요.
이 면적 맞지? 자, 이때 요 y 값이 뭐라고?
네.
X 아 F.
k
마.
뭐야?
x라며.
아 K X.
네.
이 f 값이 kx라며.
예.
네.
다음에 여기는 뭐야?
X.
x지.
예.
네.
그럼 결국 이 면적만큼이 일한 양이 되고 일한 양이 에너지로 바뀌었을 거 아니야.
분의 1 K X 제곱.
네.
그렇지. 그래서 삼각형이니까 앞에 뭐 붙고?
2분의 1.
2분의 1이 붙는 거고, 그 다음에 힘은 kx, 이동거리는 x.
K.
이렇게 되는 거지.
오.
그래서 탄성 포텐셜 에너지 식이 어떻게 나온다? 2분의 1 kx 제곱이 나온다.
KX 제곱.
오, 여기까지.
배웠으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느껴야 돼. 이거 이제 왜 나온지 알겠지?
아, 느꼈어.
네.
핵심이 뭐야? 밑에 그래프 없냐?
아, 느껴버렸다.
너무 느꼈다 진짜.
그래프 없다.
없어요.
싸버리겠다.
그래프 좀, 아, 요거.
너무 빨개지겠다 진짜.
왜 있지?
탄성력이 여기 KX, 그다음에 여기 늘어난 길이. 그럼 면적이 1의 양이고 1의 양만큼 에너지 생기는 거잖아.
네.
그럼 이 면적 구하면 뭐야? 2분의 1 kx제곱.
2분의 1 kx 제곱.
야, 아무디나.
됐어? 자, 마지막 요 그래프 하고 마무리합시다.
근데 에너지 보존이 진짜 엠생인데.
또 있어? 자, 저 그래프 좀 볼게.
네.
네.
자, 이 x축이 늘어난 길이고, 늘어난 길이 다음에 여기가 이제
늘어난 길이.
에너지.
에너지인데,
뭐야 저거?
이차함수네, 이차함수.
에너지가 2분의 1 kx 제곱이라며.
네.
이 늘어난 길이에 대해서 제곱으로 증가하는 거지, 에너지가.
네.
그래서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요렇게 x 제곱 그래프가 나온다고.
네.
파란색으로. 이게 탄성 포텐셜 에너지야.
네. 맞습니다.
다음, 내가 이걸 당겨갖고 탄성 포텐셜이 생겼거든?
네.
이걸 놓는 순간 얘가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는데 원래대로 돌아갈수록 점점 빨라지지.
빨라요.
네.
그래서 여기서 포텐셜 에너지가 뭐로 바뀌는 거야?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야.
운동에너지
네.
그 운동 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 지점에서 제일 빠르겠지.
2분의 1 MV 제곱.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나와?
네.
쟤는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해갖고 이거랑 반대되는 그래프.
기울기가 점점 가파라지게.
내가 잘 그릴 수 있을까?
아니요.
할 수 있어요.
아니요, 그러면 좀 그렇잖아.
아니요.
요렇게 해갖고,
귀여워, 귀여워.
자, 결과적으로 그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에 의하면 요 합이
네. 전환과 보존.
같아요.
다 같아야 돼.
어디요?
어디로 같아야 될까요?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고.
제로가 돼야 아닌데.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되고, 제일 내가 끝으로 당기면 포텐셜만 있지.
어디랑 어디 합이요?
그다음에 이걸 놔갖고 원래 위치로 돌아가면 운동 에너지만 있지.
아,
진짜 에바야 저기.
그리고 요 둘이 합치면은 다 일정하게 유지되는 게.
일정하다.
여기가 바로 탄성 포텐셜에 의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다. 그 신강 문제 풀어보면 알겠지만 저 그래프를 그리라고 그냥 시험 문제로 나왔었어.
오케이.
미칠광.
신광한.
신고해야겠다. 어서.
새로운 방. 여기까지.
아, 힘들다.
여기까지 하면 일단 개념은 이제 완전히 끝났어.